객관식의 마지막 문제로 나온 거죠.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에이비가 오고 비씨가 사, 코사인 그 각도가 팔분의 일이다. 항상 이런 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삘 아니에요, 일단. 그런 문제가 나오면 각도 중심으로 뭔가 이렇게 식을 작성해야 돼. 주어진 각도에 대해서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주어진 각도에 대해서. 오케이. 자, 일단 그림 한번 보시면은 그림이 일단 원이 등장하고 여기 오, 여기 사 줬죠. 음. 그리고 너네들한테 준 각도가 요 각도지. 맞지? 어, 난 그래서 요 각도를 이제 표현을 할 건데 이 각을 이 등분 하셨네요. 그쵸? 음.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서 여기 각도도 이 등분 하셨네요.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여기 X라고 할게요. 그리고 만나는 점이 있고 여기도 만나는 점이 있고 요거 연장선 딱 그렸고 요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거지? 맞지? A, B, C, D, E. 응. 여기 D 맞아? 어. 오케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보실까요? 에이씨의, 그래도 다행인 거야. 이거는 무엇 무엇을 구하라고 딱 이제 세팅을 해줬으니까. 어, 기역, 니은, 디귿 문제니까. 에이씨를 구하라고 하면 항상 구하고 싶은 변이 포함되어 있는 삼각형을 찾아보라. 어, 그 얘기했잖아. 요 길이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지? 그럼 요 길이를 포함하는 삼각형 중에서 우리가 주어진 각도를 포함하는 또 삼각형을 그리시면 요거죠. 요거. 바로 그냥 코사인 법칙 아니에요? 음. 자, 풀어보시겠습니다. 그럼 얘 제곱은 자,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의 코사인자 각도. 이게 팔분의 일이라고 했니? 맞지? 음. 그러니까 바로 그냥 정답 나오겠지? 십육에 이십오에 빼기 몇이야? 오야? 어이 삼십육이야? 육이네. 따라서 에이씨의 길이는 육이다. 어, 기역은 참입니다. 어. 다음, 니은. 에이이의 길이하고 이씨의 길이는 같니? 라고 물어본 거지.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에이이에 대한, 하여튼 이 각을 잘 찾아보면 이게 원주각이잖아요, 이거. 요 호에 대한 원주각. 그리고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똑같잖아. 그 똑같으면 요 길이 요 길이 같은 거지, 뭐. 맞지? 활꼴도 완전히 합동되는 거지? 요 활꼴하고 요 활꼴이. 맞지? 어, 이건 뭐, 이건, 통과. 니은 참입니다. 그럼 이제 디귿을 풀 거예요.
맞죠? 항상 수학 문제는 조건을 괜히 주지 않습니다. 그 조건이 왜 나오는지 꼭 생각하시면서 풀어야 돼요. 지금까지 풀면서 안 쓴 조건은? 요거 이등분은 풀었지. 근데 요거 이등분은 안 풀었단 말이야. 옳지. 자, 그걸 좀 생각하면서 이디의 길이를 구하세요. 오케이. 요 길이를 구하시라는 얘기지. 요 길이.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은 항상 기역, 니은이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때 힌트가 될 수 있다고. 그럼 먼저 표시를 해. 누구를? 에이이랑 이씨가 똑같다라는 것도 표시를 하고. 아이고, 이거 노란색으로 표시. 아니, 답을 알고 있어가지고 내가. <laughs> 어, 이게, 이게 노란색, 노란색 똑같거든. 어, 근데 얘 지금, 지금 우리 모르잖아. <laughs> 자, 아니, 큰일 날 뻔했네, 먼저. 뭔 답을 말해줄 뻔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 길이가 지금은 똑같은 상황이잖아? 음. 근데 지금까지 안 쓴 조건은 요거. 요거 각 이등분 했다는 거 안 썼고, 우리가 풀고자 하는 길이는 이 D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맞지? 음. 근데 우선 요각하고 요각이 똑같다라는 것이 여기 나와 있고, 그거에 대해서 항상 원 위에 각도 처리하면 원주각 이런 거 잘 표시해야지. 너희가 구하고 싶은 길이가 얘거든. 얘를 포함하는 뭔가 삼각형을 갖고 오시라고 해요. 얘를 포함하는 삼각형. 어디 있어? 이거밖에 더 있어, 이거? 맞지? 그러면 뭐 요각이나 요각이나 요각을 좀 표시하고 싶은데 이거 잡으니까 여기 원주각이 뭐야? X지. 요 홍에 대한 원주각이지? 그 홍에 대한 원주각 또다시 표시하고 있죠, 이거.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게 X잖아, 맞지? 그러면 이 노란 색깔을 포함하는 요, 요 삼각형을 보시면은 여기가 각도가 뭐야? 동그라미랑 X 더한 거지? 맞지? 그럼 요 각도나 이제 요 각도를 또 표시할 수만 있으면 될 건데 지금까지도 풀면서 이 동그라미가 똑같다는 걸 안 썼잖아. 어. 그럼 이쪽 동그라미는 왜 나왔을까? 요거, 요 삼각형에서 요거랑 요거 더하면 요거 외각이지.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것도? 동그라미 X네. 이야, 이 이등변이네요? 맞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는 거지, 결국. 그러니까 요 세 개의 변의 길이는 다 뭐하다? 같다. 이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디의 길이를 구하는 행위는 결국엔 여기 그림상 이 파란 색깔 길이를 구하는 행위로 받아들여서 풀어도 되겠네? 요 길이 구하면 되는 거다, 요 길이. 요 길이 다 같은 거니까. 그래, 이제 파란 색깔을 이제 찾아볼 건데. 파란 색깔 딱 보니까 이게 요거 요거 똑같으니까 요 이등변 삼각형으로 가보시자고. 왜냐면 요각에 대해서 마주보는 요각은 둘이 더하면 뭐? 백팔십 도니까.
오케이? 게다가 요 길이 나왔잖아요, 이거. 빨간색 길이. 음, 항상 이제 뭐 주어진 것을 최대한 많이 포함하도록 뭔가 삼각형을 잡아놓고 거기서 뭔가를 풀어야 되지. 그러면 결국 우리는 파란색 길이를 구하는 행위가 목적인데 파란색을 포함하는 삼각형을 찾아보시니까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세요. 맞죠? 지금. 근데 빨간색의 길이가 뭐라고? 아까 기역에서 풀었잖아. 육이지. 이 파란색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지. X하고 잡고. 그리고 요 각도는 요 각도는 이제 이 각도를 세타라고 하시면 이 각도는 뭐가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럼 바로 무슨 법칙 써요? 코사인 법칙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출발. 삼십육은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각 변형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일 되시는 거지? 음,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엑스제곱의 사분의 x제곱이잖아. 사분의 구엑스제곱이지. 음. 사분의 구엑스제곱이 나오시게 됩니다. 따라서 x는 이거 사가 되니까 넘어와서 사제곱이 나오지? 사가 되겠네요. 오케이. 따라서 이 파란색의 길이나 노란색의 길이는 똑같은 거니까 노란색의 길이는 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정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 오케이. 아쉽게도 오 번이 아니었죠. <laughs> 그치? 어. 자, 아무튼 정답은 이 번입니다.